아, 근데 맛있다.
한 숟갈 더 먹고 당겨, 그럼. 야, 좀 가려줘라. 이거 죽집인가 봐.
죽이다, 죽. 쭉. 뭔 죽인데?
네, 잠깐만. 깨풀, 설탕물, 허브 빈대? 이거 뭐야, 이거?
어? 저이염파.
쩌렴빠!
저이염파.
야, 이. 와이, 와이.
저기도 와오셨나 보네. 조깅을 엄청 하시네. 복장이 비슷비슷해.
야, 그날이랑 같은 옷 같은데? 김사모 씨랑.
어? 어? 야, 지금 봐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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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봐요. 어. 와, 진짜네.
아. 야, 윤발이 형이 와셨으면 가야지.
아니, 뭐 하나 먹을래?
어? 하나 먹자.
하나씩 먹고 가자.
먹자.
가자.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 들어가면 되지 뭐.
응? 빙수랑 비슷한 결의 뭐 그런 거야.
디저트집.
이건 뭘까? 야, 말이라고 써있어. 야, 이거 말고기야?
마 아니야, 마. 빨리 시키고 후루룩 먹고 나가자.
아, 영어 써있다, 이거.
이거
또 home grind black. 이거, 야, 이거, 저, 이 흑임자, 흑임자.
Famous menu. Number one.
Number one? 그럼 나 number two 시킬게, 그럼.
무조건. 오케이, 알았어. 아, excuse me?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오케이, 물어봐 한번. 그래도 뭔지. 너 뭐지?
Best menu.
The best one. This one is best.
Best.
베스트?
야, 너 흑임자 괜찮겠어?
나 괜찮지.
그래?
흑임자 좋아해.
This one, second.
Two, okay.
아니, 아니, 두 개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Number two 메뉴.
네.
예.
Number two, mango.
Another best, another best. 아,
망고.
The mango is the
mango, mango.
흑임자 좋아해.
This one, this one.
yes. Okay. You want the hot one or cold one?
아. 망고 뜨겁기는 진짜 아닌 것 같지, 그지?
Cold, cold.
Cold. 예.
Cold one.
Best. 계산하러 갈게요. Pay.
Cash? Only cash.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차가운 흑임자랑 차가운 망고다잉.
아씨, 뜨거운 것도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아야.
오케이. Thank you. 오.
Best menu. 아, 젊은이들 좋아하는 거죠, 그렇죠?
Best. Number one, ranking one, ranking two. 오케이, 오케이.
아,
옷 뿌리는 자몽이다, 자몽.
형, 그 들어 누워봐. 팩 좀 해줄게, 내가 얼굴에.
야, 그거는 진짜 팩이다.
오, 야, 씨.
야, 그거 먹을 수 있는 거냐? 이거 뭐냐, 이거? 야, 갈아도 너무 갈았는데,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제비표 아니야? 제비표 페인트 아니야? 먹어봐. 야, 진짜 미안한데 숟가락 하나씩만 더 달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cuse me.
Two spoon, spoon.
선생님 혹시 그 숟가락 하나씩만. 예.
응.
야, 표정을 그렇게 하면 거만하지. 이러고 표정을 뭐 이렇게. 그럼 바로 들어가지.
대단하다.
아, 더제.
Thank you. Thank you. 선생님 혹시 형 많이 배웠어요.
그럼 야, 마 이렇게 하는 거야 다 뭐.
진짜 홍콩에서 많이 배웠어요. 형 진짜 형 존경합니다.
중요한.
그래도 외국 적당히 나가봤는데 형 같은 사람 처음 봐요.
야. 아, 다 통한다니까.
어? 아, 진짜 대단하네. 많이 배웠어 진짜.
이렇게 이거부터 먹어보자.
아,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게 너무 궁금하지 않냐?
어? 이건 야, 이거 씨.
야, 풀이야 지금 풀. 먹어봐.
어, 이건 야, 이거 씨.
예상이. 아, 야, 이거 그 검은 깨 죽, 깨죽인데 거의 잣죽처럼 갈았네. 죽이라고 하기에는 신세대 입맛인 것 같아.
아, 맛있다.
진짜 부드럽다. 야, 이렇게 시꺼먼 거 중에 맛있는 게 많이 없는데 짜장면이랑 몇 개나
그래, 짜장 이후로 많이 없는데.
이게 세멘트 색깔인데 맛있어.
아니, 일단 달달하고 굉장히 크리미하면서
크리미요, 그치, 크리미.
굉장히 입안에서 소프트하게 넘어가면서
그치, 그치.
약간 질감은 소프트하게 아이스크림 조금 녹은 느낌? 그런
이 젊은이들이 이런 걸 좋아하네, 이 동네가.
질감과 촉감인데 따뜻하게 먹으면 정말 맛있겠다는 생각이.
그치.
그리고 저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긴 했는데 그 저기 옹심이 같은 거 좀 몇 개 좀 소개시켜주고 싶을 정도로 이게 팥죽 느낌이 좀 나네.
그치, 그치. 좀 느낌이 나. 일단 맹고 하나 때리자. 망고 맛이 되게 진해, 이거. 망고 맛이 무지하게 진하네.
그렇죠.
야, 여기는 저 알갱이가 들어있네, 그거. 타피오카 알갱이.
완벽한 디저트다. 이거 진짜 예술이다. 맛있다.
그래, 이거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 이거.
약간 그 우리 한국은 더 약간 걸쭉하고 약간 이게 턱턱 달라붙는 찰짐이 있다면 얘는 오히려 약간 더 크림 같은 게 들어간 듯한 느낌?
그치, 그치, 그치.
더 부드럽게 그냥 습 이런 느낌. 습과 죽은 좀 다른 거.
습으로 봐야 돼. 습으로 봐야 돼. 수프보다 더 풀어진 것 같아, 이게.
더 부러진 거. 응? 이게 다 영화잖아, 손님들이. 응?
영화다.
여기에서 우리가 제일 나이 들었을걸?
혹시 몰라, 진짜 동안이 있을지도. 좋다. 홍콩도 디저트가 유명하지?
모르겠네.
그런가? 아, afternoon tea와 함께 즐기는 쿠키 이런 거. 왜 이렇게 쟁반이 3층으로 돼 있는 거, 이런 게 이제 영국식인데 홍콩도 이런 게 이제 있잖아. 영국 식민지 해가지고. 하여튼 그런 게, 그렇게 들었어.
그래서 어쨌든 핫 버전으로 딱 하나만 먹을까?
디저트 문화가 있다고.
아니면 다른 거 하나만 먹을까? Number 3로?
오케이. Number 3를 하나 먹어보자.
Hey, excuse me? 예.
Yes, sir.
베스트,
야,
Oh, thank you.
Next, 저 추천. 추천이 영어로. Just one more, one more, one more.
Bronze medal. Gold, silver, bronze. What?
어?
I
잠깐만, 추천. 잠시만요.
Slow?
추천해 주십시오. 아이고, 잠.
뜨거운 게 세 번째라는 거 아니야?
추천해 주십시오. 아, please recommend us. 예. Recommend.
이거 핫 버전.
Okay.
이 best and next and next.
Ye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Cold. This one.
아, black. 이거 저기 sweet. 야, 이거 옹심이 들어간다 이거. 진저 생강도 좀 들어가고.
The ginger soup a little bit spicy. Can you try this?
아, I got no problem.
아니.
No
Spicy man, spicy man.
Really? Real?
problem.
예.
Real?
Spicy. 옹심이 좀.
생강의 매운맛을 우리는 뭐 그냥 생생강 씹는 사람들인데.
그렇지. 그렇지.
Okay.
Hot.
아, 오케이.
Okay.
오케이.
Oh, thank you.
Please, 예.
Thank you. 예.
마무리를 따뜻하게 하고 가야지.
그래, 그래.
그래야 또 속이 편안하니까. 좀 치워야 되나?
어? 와, 이건 뭐지?
어? 뭐야? 이거 뭐야?
It's a gift. It's a mango pudding.
어? 어?
Gift?
Yes, the gift.
어?
아, 와.
Why? Why? Why?
Thank you.
어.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신제품인가 봐. 이거 걸어놓으면 신제품인데 이런 게.
신제품인데.
어.
신품인데, 신품. 여름 신상.
아, 밀크 젤리.
망고 밀크 젤리.
어허, 여름 신상이야.
야, 일일 한정 수량 공급이래. 여름 신상.
이거 뭐야? 이거 완탕 아니야?
야, 잘못 뭐지?
뭐야 이거? 뭐지? 이거 그냥 맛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야, 이거가 매운 첼.
향이 생강차 향이 나.
아, 그래?
생강차 향이 나. 그냥.
야, 대추 생강차 향이 나. 완전 생강차 말고 조금 부드러운 생강차.
그러니까 딱. <laughs> 이건 거 같아, 지금 느낌이.
그지, 그지. 다도인데 다도?
부드러운 생강차다. 부드러운. 야, 이거.
야, 이게 무슨 스파이시야 이게. 아이 정말.
야, 여기 봐봐. 매운 챌린지라고까지 써있어, 이거. 이게 조심하라는.
아이 정말 왜 이래.
아, 이거.
응?
뭐야, 먹었어, 그거?
송편, 송편. 어?
깨송편.
깨송편.
깨송편인데 떡은 찹쌀떡.
아, 여기 같이 국물이랑 들어가서 입에 터져가지고 달달한 게 쫙 퍼지니까 이게 또 조화로워요.
아. 야, 이거 감기 걸리고 싶은 맛이다, 이거. 야, 이거. 딱 겨울 메뉴네.
감기를 막아주는. 야, 이거 서비스로 참. 먹어봅시다.
먹읍시다.
뭐 깊숙이 찔러야 될 것 같은데?
깊숙이 필요해.
실패.
반반, 반반 해야 돼. 코코넛 밀크네. 코코넛 밀크. 아, 근데
맛있다.
맛있어. 이 집이 인기가 있는 이유가 디저트라고 해서 무턱대고 달고 그런 게 아니네.
조금 더 달아도 될 정도의 적정한 맛을. 얘 어떻게 참았냐 이거.
그치, 그치. 이건 참았다잉, 진짜로. 시럽이든 설탕이든 더 넣고 싶은데 참았네. 딱 좋다.
맛있다.
다 먹어.
아이, 됐어.
그래, 그럼 남겨, 그럼.
누구 돼지처럼 보게 하려고.
좀만 남겨라. 한 숟갈 더 먹고 남겨, 그럼. 아, 이 고소하면서도 무지하게 이렇게 난 은은한 게 좋더라, 은은한 게.
이거 아침에 저기 바쁜 직장인들 <laughs> 아침 대신 한 그릇 때리고 가야 돼. 어? 약간 순두부 먹는 것 같지? 연두부.
맞아.
응? 아씨, 맛있네. 그만 파요. 아이.
아, 진짜. 야, 좀 가려줘라. 가려줘라.
왜?
아니야.
아, 이게 된다고 근데?
아니, 안 돼.
여기까지 이게 어?
아, 여기만 좀 훑어볼까 했지. 아, 훑어먹고 싶은 맛이다.
아.